다 써가지고 애가 이렇게 됐어요.
예.
나 이제 오는데? 나 당장 사게. 관심 없냐고! <laughs> 이게 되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나만 몰랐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오늘 저희 찾아가는 찐템 털기 다 아시는 분들이시죠?
모르시는 분도 많으실 것 같은데 <laughs> 게임이랑 프랑스어, 축구, 브이로그 등등 컨텐츠를 하고 있는 릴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게임 여신 <laughs> 릴카 씨를 모시고 찾아가는 찐템 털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얘기 듣기로는 몇 년 전부터 계속 사용하시던 제품들이라고 들어가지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려면 제가 진짜로 쓰고 좋았던 것들만 추리고 추려서 가져온 거예요.
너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너무 설레는데요. <laughs> 저희가 어떻게 같이 찍게 됐냐면 릴카 씨한테 그 릴터뷰를 초대받은 김에 릴카 씨 찐템 털기를 이렇게 찍기로 했어요.
근데 저는 진짜 궁금한 게 몇 년 전에 저한테 처음 연락을 주셨을 때 어떤 걸 보고 연락을 주셨던 건지.
저는 좀 웃기고 발칙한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릴카 씨가 구독자라고 해야 되나?
에.
그분끼리 소개팅을 시켜주는 거야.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그거 해보셨.
아, 나 너무 웃긴 거야. 너무 예쁜데 웃기잖아. 그래가지고 저는 되게 좋아서 인스턴트 펑크 옷을 드리고 싶어요 해가지고 연락했었어요.
저는 처음에 DM 있다고 왔는데 너무 대단하신 분이 그 스타일리스트님 인스턴트 펑크 이러면서 막 어떻게 알고 연락을 주셨는지 너무 궁금했는데 지금 해소됐어요.
아유, 전 영상을 많이 봤어요. 근데 그게 좀 발칙하잖아요.
너무 감사해요.
<laughs> 본격적으로 그러면은 저 릴카 씨의 찐템 소개를 해드릴게요. 띠디. 저 이거 궁금해요. 이게 같은 브랜드가 3개 있더라고?
아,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니, 광고 아니죠? 이거 이 브랜드? <laughs> 와, 이렇게.
미국 비행이 많았거든요. LA를 많이 갔는데 그때 이제 Bath & body works라고 미국 브랜드인데 저렴한 편이고요. 근데 향이 너무 좋아서 제가 2014년부터 쓰고 있어요. 향 좀 약간 머스크 향이 좋아해가지고 괜찮으세요?
아, 머스크 향이야. 내가 좋아하잖아, 그런 향.
그래서 이거를 8년 동안 쓰고 있어요.
우와, 이거 되게 좋다. 직구로 사는 거예요?
그냥 네이버에 <laughs> 검색해가지고 Moonlight path 쳐가지고 제일 싼 걸로 그때그때 사고요.
진짜? 그럼 얘는 바디크림, 얘는 바디 미스트.
예, 이건 미스트고 이게 그 워시를 제일 많이 써요, 저는.
근데 향이 되게 진하고 오래간다. 미스트인데 밑에 <laughs> 지금 다 써가지고 애가 이렇게 됐어요.
지금 새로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 나 너무 사고 싶다, 이거 보니까.
다양한 향이 있는데 잘 골라야 돼요. 어떤 거는 너무 인위적이고 어떤 거는 또 괜찮고.
근데 이 향이 제일 좋다.
네, Moonlight Path를 제일 좋아하고 진짜 진짜 찐찐찐찐 강추템이고요.
문라이트 패스가.
이거는 종류 중에 하나인데 Bath & body works 핸드 솝인데요. 이제
이렇게.
이게 게스트용인데 향 한번 맡아보세요.
세제.
아, 예, 맞아요. 섬유유연제.
섬유유연제 향이네요.
이거는 게스트 화장실에 두고 저는 원바닐라를 거의 한 10통 이상 썼거든요. 가격대도 몇천 원대고 대행 구매를 하세요.
근데 왜 한국에서 왜 안 팔지? 이 기회에 들어서 한국에서 어디서 좀 팔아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원래 근데 좀 조심해야 될 게 과일 향은 좀 피해야 되는 게 그건 좀 인위적이라서 개인적으로는 원바닐라나 코튼향 이런 류를 좀 추천드려요.
인위적.
저 남자도 향수 냄새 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나랑 똑같아.
남자가 막 향수 뿌린 거보다 그 섬유유연제 향이나 바디로션 향 같은 거 있잖아.
네.
곱게 자란 향 뭐 <laughs> 아무튼 막 그런 느낌.
섬유유연제 향 진짜 좋아요.
나 안 그래도 궁금한 게 요거 페리페라 요 잉크 요거 좋아하나 봐요?
여자 구독자분들이 핑크 발라보세요. 오렌지 립 말고 제발 언니 막 이래서 핑크를 바르니까 신세계가 이제 열린 거죠.
더 예뻐.
이번에 그냥 광고 보고 제가 샀는데 두 개 나왔는데 네.
나 한번 발색 좀 볼게. 아, 핑크.
네.
아, 완전 쿨 톤 핑크네.
네. 이 두 개를 예, 맞아요, 맞아요.
얘 깔고 얘. <laughs> 좀 밝은 애가 물복 피치고 좀 진한 애가 피치 나는 <laughs> 솔로. 쿨 톤 분들이 이렇게 릴카씨 메이크업 보고 립 컬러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도 페리페라 좋아하는 게 가격이 너무 좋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또 방송을 하다 보니까 캠에도 잘 나오는 걸 찾는데 요거는 괜찮았고, 그리고 좀 오래 쓰고 있는 쿨 톤 립이 지금도 이거 발랐어요, 오늘도.
헉, 진짜요? 에스쁘아 핑크 레몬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컬러가 아, 요거는 붉은기가 조금 더 있어.
예, 제 캠 화면에 되게 잘 나와서 두 통 정도 써.
이렇게. 그럼 요거 볼까? 요거 볼까?
셀카를 찍으면 입술을 이제 좀 넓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제가 필러를 맞고 싶진 않은 거예요. 어색해질까 봐. 검색하다 보니까 plumper? 그래서 약간 자극을 줘서 입술을 이렇게 약간 부풀어 오르게 하는 걸 샀는데 괜찮은 거예요. 제가 순한 거, 센 거 이렇게 두 개 샀거든요.
근데 순한 게 좋아요? 센 게 좋아요?
센 게 더 확 부풀어 오르긴 하는데 많이 아파요. 청양고추 얼린 느낌이에요. 근데 얘는 진짜 살짝 살짝 부풀어 올라서 셀카 찍었을 때 좀 더 입술이 높아요.
한번 해볼까?
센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laughs> 왜 갑자기? 아, 보여줘봐요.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얘는 그냥 <laughs> 뭐야?
얘는 좀 세요. 이게 매트 plumper고 얘
나 이제 오는데? 아, 이게 처음에 바로 안 오고 좀 지나면 화하구나.
이건 많이 화한데 이건 살짝만 해보세요.
홀리카 홀리카 데빌스 플럼퍼야. 무서워, 이름 맞아.
근데 이거는 진짜 약간 많이 부풀어 오르긴 해요. 이거 많이 아프실 때 왜 이렇게 많이 바르셨어요? 이제 올 텐데?
그 정도야? 아직 괜찮은데?
저는 맵더라고요.
마라 고수여가지고. 아, 근데
거예요. 아프죠, 아프죠, 아프죠.
아, 소름 끼치네. 갑자기 이 늦게 오네.
오죠, 오죠. 네.
부었어요? 입술?
아랫입술이 좀 커진 것 같은데요?
아, 조금 맵네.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거 영양제 한번 갈까요?
제가 작년에 살이 급격하게 빠졌거든요. 스트레스성으로. 그러면서 아, 빠진 김에 다이어트 계속하자 했는데 몸에 신호가 오는 거예요. 영양 불균형 이런 게 와서 나 비타민이랑 이런 거 챙겨 먹어야겠다 하면서 구미형이 있어서 구미형을 5개를 샀어요.
그치.
브랜드별로. 그래놓고 제일 맛있는 구미를 추려낸 게 <laughs> 이거였어요. 외국 구미도 많이 샀는데 이게 센트룸 구미가 제일 깔끔하다고 해야 되나?
한번 먹어볼까요? 이렇게 조그맣게 돼가지고.
좀 딸기 맛 이런 느낌, 베리 향 이런 거랑.
맛있네.
근데 당류가 조금 섞여 있긴 한데 당 떨어질 때도 먹어요. 알약 드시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게 좀 맛있는 편이라고 생각해서 좀 추천을 드려요.
맛있어야 계속 꾸준히 먹지. 나 이게 너무 궁금하고 너무 갖고 싶고.
이건 사실 제가 아시아나 다닐 때 선배님들이 엄청 많이 미국 가서 사는 멜라토닌인데 처방받아야 되는 수면제보다 훨씬 약하긴 한데 도움이 돼서 저는 꾸준히 몇 통째 먹고 있는데 일단 맛있고요.
진짜?
2알 정도 먹으면 푹 잠드는 건 아닌데 좀 졸린데 도와주는 정도?
우와. 우와, 이거 나 직구해야겠다. 직구해서 구매하신 거예요?
쿠팡으로도 사고 그때그때 싸 보이는 걸로 샀는데 일단 맛있어요.
아, 진짜. 우와.
한번 드셔보시죠.
아, 지금 나 자는 거 아니야? 맛만 보자.
맛있죠?
이걸 자기 전에 먹어야 되잖아요.
네.
양치하고 먹어요? 양치 안 하고 먹어?
아, 이게 슈가 프리여가지고 먹어요.
아, 먹어도 돼.
네.
멜라토닌 들어있는 수면을 유도해주는 젤리, 멜라토닌 젤리. 나 바로 사야겠다. 이게 뭐예요? 저 약간 궁금했어.
제가 다이어트를 굶으면서 하고 싶진 않고 곤약 제품도 많이 먹고 했는데 다이어트 도시락이 되게 다양하게 있잖아요. 제일 맛있는 걸. 이 중에서 더 맛있는 그 맛이 있는데 곤드레 나물이랑
곤드레 나물 생각만 해도 맛 없겠는데? <laughs> 아, 제육 맛있겠다.
제육이랑
릴카 씨가 먹는 포켓 도시락.
네, 아주 솔직히 말씀드리면 얘네는 맛없어서 남은 애들이고요.
김치볶음. 남은 애들이고 맛있나?
맛있는 거 따로 알려드릴게요. 왜냐면 제가 이걸로 진짜 효과를 많이 봤어요.
나 당장 사겠다.
먹으면서 불행하지 않았어요.
아, 불행하잖아.
웬만한 거 불행하거든요. 아, 근데 이거는 그래도 맛있는데 이러면서 먹었던 거예요.
아, 행복했어?
그 양이 적어서 불행한데 맛은 행복했어요.
불행한데 <laughs> 행복해요.
그래서 삼색나물 귀리 잡곡 날치알 스테이크 이거 좀 괜찮았고요.
나 지금 군침이 싹 돌아. 왜 저래 또?
매콤한 돼지볶음. 이거 진짜 맛있어요.
요걸로 한 10팩 사봐야겠네. 원래 맛있으면서 칼로리가 적고 해야 계속 먹을 수 있는데 저도 실패한 게 냉동실에.
저도 실패를 너무 많이 해봤어요.
이제 또 릴카 씨의 예쁜 이들이 너무 유명하잖아요.
그 혹시 추르 두 개만.
부르려면 또 미끼가 있어야 되죠.
추르 추르 추추추추추 추르 아쭈 아쭈 민용이도 와야 되는데.
짜란! 아, 귀여워.
네, 일단 저희 첫째 추고요.
민용아.
민용이도 <laughs>
아, 이렇게 또 릴카 씨가 또 두 마리의 집사님이시잖아요. 누가 잘 먹나?
추르 엄청 좋아해요.
추루는 마약이지. 근데 얘들 토실토실한 게 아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 저도 고양이를 키우지만 이거 처음 봤어요. 근데 이게 진짜 고양이들이 환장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장난감을 사보신 집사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관심이 정말 짧잖아요.
잠깐 사랑하고 말어.
네.
너무 인스턴트식 사랑이야.
근데 반응이 진짜 좋았어가지고 이 브랜드께 이 주아펫이라고 저희 breeder님이 추천해주셨던 건데 사실 이 친구가 제일 인기가 많았다가 지금 사망을 해가지고
오, 주 앞에. 아, 얘가 꽁깃털인데 고양이들이 제일 사랑한다고.
주아펫 이런 그 장난감들이 대체로 다 애들이 좋아했어요. 먹을 거 잘 먹고 나서 지금 관심이 없는데 원래는 좀 있거든요.
야, <laughs> 뭔가 좀 텐션도 좋고 길이도 길고 투명하고 깃털이 퀄리티가 남다르네. <laughs> 관심 없냐고!
다 많아서 지금 관심이 없어.
이거는 나는 처음 본 건데 국민템이더라고.
거예요.
또 나만 몰랐더라고.
애기들 이제 영양제인데 조금 나이가 많은 고양이한테 또 특히 좋은 이제 두뇌 영양 공급이랑 항산화 작용? 노령묘 키우신 분들은 거의 다
사실 저는 처음 보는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저희 강아지를 키우는 저희 직원 2명이 노령견들을 키우고 있는데 이게 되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나만 몰랐어?
이거를 먹이면 좀 활력이 많이 이렇게 애들이 돈다고 하더라고요.
헉, 진짜? 활력 지금 넘치는데.
저 고양이 제품을 많이 소개해서 좀 민망한데.
아니 왜냐면 저도 고양이 키우고 또 릴카 씨도 고양이 키우니까
네. 그리고 이거는 고양이들이 지금은 여름이라 괜찮은데 습하고 겨울이 되면 건조하잖아요. 애기들 젤리가 건조하고 막 갈라지더라고요. 젤리 밤이라고 이름도 귀엽죠.
그 발바닥 그 발라주는 거?
그래서 이건 제가 그냥 검색해서 산 건데 이제 애기들 이제 보습하는 밤이라서 이제 예.
핸드크림 같은 느낌인 거잖아 그러면. <laughs>
그래서 젤리 밤이라고 치시면 다양하게 나오는데 고양이 발이 좀 딱딱해지거나 이래서 걱정이시면 추천드립니다.
근데 고양이 발 관리해줘야 되는 게 저희 레옹이가 두세 살 때 발바닥이 너무 건조해서 껍데기가 벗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한번 사서 바른 적이 있었어요. 자, 그러면은 이거 국민 립밤.
광고했었다가 쭉 쓰는 제품인데 저 되게 건조하거든요, 전체적으로. 근데 이게 효과가 좋아가지고 바이오더마 립밤 계속 쓰고 있어요.
근데 이 바이오더마가 저도 써봤는데 안 끈적거리고 촉촉하면서 보습이 되는 그런 스타일이더라고.
네. 남자분들한테도 추천드려요.
맞아 맞아, 요거.
일단 패키지도 남자분들 들고 다니기 괜찮고.
저도 요거를 립스틱 바르기 전에 한번 바르고 립스틱을 그 위에 바르거든요. 너무 건조하니까. 이건 진짜 올리브영에서 할인도 많이 하니까. 광고 아닙니다.
이거는 진짜 좀 아실 분이 많이 없을 텐데 이것도 방송하는 친구한테 추천받은 거거든요.
뭐예요, 뭐. 이글립스 블랙 파우더 팩트. 이게 약간 그 기름기 잡아주고.
예, 촬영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밖에 나갈 때 기름이 많이 끼는 팔자나 여기 이런데 그런 데만 톡톡 해주고 좀 블러 처리되는 느낌이 있어요.
저도 그래요, 저도 그래요. 근데 이게 약간
어떻게 보면 여캠 친구가 추천해준 거거든요.
와.
진짜 예쁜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추천해준 템인데 저도 계속 쓰고 있어요.
이거 13호네? 그 컬러별로 있는 거예요?
예. 네, 이거 좀 밝은 걸로 해서 약간 뽀샤시한 느낌.
나 이거 당장 산다. 내가 또 좋아하잖아, 블러 처리하는 거.
한 번 더.
어쩐지 릴카 씨가 항상 화면을 보거나 실제로 봤을 때도 뭔가 필터 쓴 거 같이 너무 실제로 봐도 너무 피부가 좋은 거예요. 오늘도 하셨나요?
네, 오늘도.
와. 그리고 릴카 씨가 보라공주잖아요. 다 보라색이에요, 모든 게. 보이시죠? 이 마우스가 너무 좋다고 해서 보라색으로.
전에 광고를 했던 건데 지금은 전혀 관련이 없어요. 무선 마우스인데 색감이 예뻐가지고 잘 쓰고 있어요.
아, 그럼 장점이 색감이 예쁘다?
근데 이런 연보라색 컬러로 이렇게 다 나오는 게 흔치 않아가지고
나 근데 개인적으로 진짜 몰라서 그런데 게임 마우스 뭐가 다른 거예요? 이게 이렇게?
약간 그 반응 속도라던가 그 성능이라는 게 있잖아요. 게임은 그런 게 달라요.
신기하다. 왜냐면 나는 컴퓨터 안 쓴 지 진짜 한 거의 10년 됐거든.
저도 좀 걱정한 게 구독자분들이 게임을 하시는 분이 얼마나 있을지 몰라서 게임 용품을 안 넣었었거든요. 혹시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 닌텐도 스위치로 저 동물의 숲이란 게임을 많이 하는데 근데 이번에 <laughs> 케이스를 새로 샀는데 너무 만족해가지고
<laughs> 귀여워. <laughs> 보시면요, 이게 케이스가 뒷모습이 고양이들이고요. 고양이 발 있어요. 그리고 릴카 씨가 좋아하는 그 라벤더 컬러. 이게 뭐예요? 어디서 샀어요?
쿠팡으로 샀는데 사실 이 그립도 돼가지고 제가 산 케이스 중에 제일 만족하고 있어서 들만 하려다
<laughs> 아, 근데 목걸이도 한번 소개해주세요. 이제 보라색 너무 예쁜데?
부쉐론 Serpent 라인인데 자수정 라인이 있을 때 제가 주문을 해서 샀었거든요.
아, 이 컬러를.
근데 지금은 단종되어 있는데
다 진짜 보라 여신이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큰 게 옵니다, 여러분. <laughs>
진짜 제가 만족하고 있는 템 중에 그 음식물 쓰레기 처리가 진짜 귀찮거든요. 이게 그냥 둬도 냄새나고 막 버릴 때도 뭔가 힘들고 배달 음식 먹다 보면 2인분 시켜야 되니까 맨날 남고 그게 너무 힘든데 이번에 건조 분쇄기를 샀는데 너무 만족하고 저희 엄마도 사달라 해서 사드렸어요.
저도 내가 먹을 때는 너무 예뻐 보이는데 또 다 먹고 나면 꼴도 보기 싫은 거야, 얘가.
요즘에 나온 거 중에 이제 미생물이 이제 분해해주는 것도 있는데 그거는 미생물을 키워줘야 된대요.
아, 또 뭐 어려워.
그런데 저는 잘 못 키우거든요. 그래서 그냥 분쇄기 건조로 샀는데 일단은 음식을 넣어요. 껍데기, 뭐 새우 이런 거 빼고 그냥 딱딱하지 않은 거 다 넣고 건조를 하고 분쇄를 해서 이만했던 게 이만하게 가루, 거의 흙같이 버리면 안 나요.
예. 가루로? 냄새 났나요? 우와.
오히려 썩기 전에 바로 건조해버리니까 맛있는 냄새 나요, 솔직히. 네, 그래서 건조해서 버리니까 삶의 질이 되게 높아졌어요.
우와.
이건 진짜 강추예요.
그리고 오늘 그 릴카 씨의 찐템들 탈탈탈 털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는데요. 아니 근데 너무 도움이 되는 게 많았던 게 여캠이 쓰는 파우더부터 승무원들이 쓰는 바디워시부터 고양이들 좋아하는 것부터 진짜 저는 살 게 너무 많아요 지금.
제가 뷰티나 패션 쪽에 일가견이 많이 없고 정말 노력했습니다.
너무 유용한 아이템들을 소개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진짜 오늘 영상을 본 펑돌이 펑순이들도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릴카 씨 구독, 좋아요 좀 한번 불어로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네, 그러면 Bonjour tout le monde, si vous avez aimé cette vidéo, abonnez cette chaîne de AliceFunk et merci à tout le monde.
와! 여러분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 댓글까지!
좋아요. 띠디.
띠릿!